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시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일 경기 브레다 vs 네이메헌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레다는 시타르트전 승리 이후 나선 두 경기를 모두 패했다. 페예노르트와 트벤테 등 리그 종료 시점 오 위 이내에 있을 것이 유력한 팀들 상대로 선전했지만 원하는 승점 추가를 하지 못했다. 그래도 불안하던 수비를 중원에 나선 발라드가 보호하며 나름 안정적인 운영을 했다. 단 승리를 위해서는 팀의 공격을 책임지는 레오 사우어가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사양 어웨이 분석 네이메헌은 지난 라운드에서 페예노르트와 비겼다. 우승을 노리는 페예노르트 상대로 고전하긴 했지만 한센의 골이 터지며 패하지 않았다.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는데 갈수록 안정을 찾는 모습이다. 마르케스와 누이딩크 등 피지컬에 강점이 있는 중앙 수비는 상대의 힘있는 구 번 유형 선수를 몸싸움으로 저지했고 헤데메이커스도 특유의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이 연패를 끊어내기 위해 브레다가 홈에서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 유력하다. 그러나 헤데메이커스와 곤잘레스 등이 중 원을 두텁게 하고 나설 네이메헌이 쉽게 공간을 주지 않을 것이다. 네이메헌이 수비를 안정적으로 가져가며 승점 일 점을 챙길 수 있는 경기다. 스님토토 추천픽 이 경기 릴 오에스씨 vs 툴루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릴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르아브르를 완파했다. 생테티엔에 패하며 다소 분위기가 떨어질 수 있었는데 해트트릭을 기록한 데이빗의 원맨쇼가 대단했다. 시즌 초반 부상 여파로 인해 바요에게 주전 스트라이커 자리를 내준 데이빗인데 빠르게 몸 상태를 끌 어울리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다. 주중에는 디펜딩 챔프인 레알을 잡고 챔스 승리를 따내기도 했다. 사양 어웨이 분석 툴루즈는 르아브르전 승리 이후 나선 두 경기에서 모두 패했다. 리옹 상대로는 보호의 골이 나왔지만 역전패했고 원정 성적이 특히 아쉽다. 때문에 이번 라운드에서는 승점 획득을 우선으로 하는 수비적 운영이 예상된다. 최전방에 나설 메그리를 제외한 필드 플레이어들이 하프라인을 쉽게 넘지 않을 것이다. 릴 오에스씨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릴의 승리를 본다. 레알전 휴식일이 짧았지만 홈 연전 일정이기에 굿 이 로테이션을 가동할 필요가 없다. 제그로바와 샤라위 등 개인 기량 이 좋은 선수들이 경기 내내 측면을 넘어서며 기회를 만들 것이고 대 이비시 해결할 릴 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상경기 피에스브이 vs 스파르타 로테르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호베는 주중 챔스 경기에서 경기를 주도하며 선제골을 넣었음에도 스포르팅과 비겼다. 후반 막판 상대의 침투를 저지하지 못한 것이 뼈아팠다.
그러나 리그에서는 칠 전 전승의 압도적인 성적으로 선두를 질주 중이다. 페예노르트와 알크마르, 아약스 등 경쟁팀들이 벌써 일 패를 안고 있는 것과 달리 순항하며 리그 연속 우승에 도전 중이다. 빌럼전에서는 모처럼 선발로 나선 페피가 두 골을 터뜨렸고 페리시티도 로테이션 자원으로 자리를 잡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스파르타는 고어헤드전 패배를 제외하면 시즌 무패를 달리고 있다. 라우리센이 시즌 한 골에 그치고 있지만 네글리가 측면에서 확실하게 존재감을 보이고 있고 공수를 아우르는 페르스에런의 활약도 좋다. 단 강팀 상대 경쟁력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라우리센의 득점력이 살아나야 한다. 피에스브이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호벤의 승리를 본다. 여러 대회를 병행하지만 로테이션 자원이 좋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이 크지 않다. 또 이건 홈 연전이기도 하다. 룩 데용과 바카요코, 틸만의 스리톱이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하며 경기 흐름에 균열을 일으킬 호벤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사 경기 인터밀란 vs 토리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인테르는 밀라노 더비 패배 이후 빠르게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우디네세 원정에서는 라우타로가 원맨쇼를 펼치며 승리했고 주중 챔스에서는 찰하노글루의 선제골 이후 삼 골을 더 몰아치며 대승했다. 유벤투스, 밀란, 나폴리 등과 더불어 세리에 우승 경쟁을 할 팀인데 점차 기여를 올리고 있다. 코레아와 드브리, 파바르 등 언제든 교체로 들어와 분위기를 바꿔줄 선수들도 즐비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토리노는 라치오에 패하며 시즌 첫 패를 당했다. 리그 개막 이후 무패를 기록하며 선두권으로 치고 올라온 이번 시즌이었는데 라치오 상대로 고전했다. 그래도 시즌 내내 안정적인 경기력으로 충분히 경쟁력을 보이고 있다. 리치와 타메즈, 일리치 등 어느 팀과 비교해 도 밀리지 않을 중원이 강점이다. 인터밀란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인테르의 승리를 본다. 토리노는 일리치와 리치의 중원 보호 아래 보이보다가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지켜낼 수 있다. 그러나 튀랑이 피지컬을 앞세운 침투로 상대 수비를 혼란스럽게 할 수 있고 라우타로가 해결할 인테르 상대로 원정 승점은 어렵다. 스님토토 추천픽 오 경기 레알 마드리드 vs 비야레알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레알은 최근 다소 주춤했다. 음바페가 부상으로 결장한 아틀레티코와의 더비에서는 밀리탕의 선제골을 지켜내지 못하며 무승부에 그쳤고 주중 챔스 원정에서는 리그앙팀인 릴에 충격패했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를 승리하며 휴식기에 들어가야 한다. 그나마 다행인 건 음바페가 빠른 회복으로 돌아왔다는 점인데 이 경기에서도 사십오 분 이상은 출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사양 어웨이 분석 비야레알은 리그 사 연승에 성공하며 삼 위까지 치고 올라왔다. 지난 시즌 기대 이하의 성적에 그치며 유럽 대항전 진출에 실패했는데 이번 시즌은 달라진 모습이다. 페페가 최근 두 시즌 이상 부진했던 모습에서 벗어나 컨디션을 끌어올렸고 페레스와 바에나의 마무리도 좋다. 레알 마드리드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레알의 승리를 본다. 비야레알은 파우 토레스와 알비올로 대표되는 중앙 수비가 모두 바뀌었지만 바이와 로건 코스타 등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 중이다. 그러나 비니시우스와 음바페, 호드리구가 경기 내내 활발하게 위치를 바꿔가며 공격 상황을 주도할 수 있고 겔러가 벤치 크랙 역할을 할 레알에 고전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육 경기 금일 위트레흐트 vs 발베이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위트레흐트는 드디어 보드진과 팬들이 기대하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호벤과 아약스 등 리그 사 강의 뒤를 추격하는 팀으로 평가받지만 지난 시즌 극도로 부진했는데 이번 시즌은 다르다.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는 리그 이 위를 달리던 알크마르를 원정에서 잡았는데 캐슬라인과 에런슨 등 이성 공격수들이 기회를 골로 잘 마무리했다. 판 더 호른과 호레만스가 버티는 수비도 탄탄하기에 시즌 종료까지 선두 경쟁을 할 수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발베이크는 강등이 유력해 보이는 초반을 보내고 있다. 시즌 개막 이후 칠 경기에서 모두 패했고 최근 오 경기에서는 한 골에 그치고 있다. 클레오니스와 야신 등 핵심 선수를 지킨 상황에서 나름 전력 보강을 했는데 결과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 위트레흐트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위트의 승리를 본다. 발베이크는 워낙 분위기와 경기력 모두 무너졌기에 쉽사리 반등하기 어려워 보인다. 게다가 이 경기는 위트 상대로 나서는 원정이기도 하다. 툰스트라와 캐슬라인의 공격 전개 속에 원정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고 중원 우위도 가져갈 위트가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칠 경기 금일 스타드렌 vs 에이에스 모나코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렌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파리에 패했다. 몽펠리에전 승리를 비롯해 두 경기 연속 승점을 따냈었는데 절대 일 강을 넘긴 어려웠다. 그래도 칼리무엔도와 구일이, 블라스의 스리톱은 어느 팀에 비교해도 밀리는 전력이 아니다. 주중 자그레브 원정으로 지쳐있을 모나코 상대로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고 마투시와가 공격 전개를 책임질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모나코는 리그 무패를 이어가며 파리의 골득실에서 뒤진 이 위를 달리고 있다. 수비가 좋은 랑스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나머지 경기는 모두 승리했다. 그러나 이번 일정은 다소 쉽지 않다. 렌 원정이 어려운 일정이기도 하고 주중 자그레브 원정을 소화한 이후 휴식할 시간이 짧았다. 스타드렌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렌의 승리를 본다. 챔스에서 바르샤를 잡았고 리그 무패를 이어가는 모나코의 페이스가 대단한 건 사실이다. 그러나 타이트한 일정 속에 미나미노와 아킬루체, 자카리아 등 주중에 풀타임을 소화한 선수들이 선발로 나서기 어렵다. 칼리무엔도와 블라스가 끊임없는 침투로 나설 렌이 모나코에게 패배를 안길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